한국소아암재단은 가수 김다현을 응원하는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선한스타 일월 가왕전에서 획득한 상금 오십만 원을 소아암 및 백혈병 환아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김다현의 이름으로 기부했다고 십일 일 밝혔다. 선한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 서비스로 앱내 가왕전에 참여한 가수의 영상 및 노래를 보며 앱내 미션 등으로 응원을 하고 순위대로 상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선한스타를 통한 누적 기부 금액 천이백이십칠만 원에 이르며 엠비엔 한일 가왕전의 일대 엠브이피 가수 김다현은 톡톡 튀는 매력과 실력으로 엠비엔 한일 톱텐쇼에서 활약을 이어나가고 있다. 가수 김다현의 이름으로 기부한 가왕전 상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다. 한국소아암재단의 수술비 및 병원 치료비 지원 사업은 만 십구 세 이하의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난치병 진단을 받은 만 이십오 세 이하의 환아 대상으로 최소 오백만 원에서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으며 수술비 및 병원 치료비, 이식비, 희귀의약품 구입비, 병원 보조기구 지원 등으로 사용된다. 홍승윤 한국소아암재단 이사는 팬들과 함께 지속적인 선행으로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어 감사하다. 가수 김다현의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한다고 소감을 전했다. 한편 제 한국소아암재단은 이천일 년 보건복지부에 등록된 비영리 재단법인으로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질환 어린이 치료비 및 수술비 지원, 내 치료비 및 긴급치료비 지원, 정서지원, 헌혈 캠페인, 소아암 어린이 쉼터 운영 등 다양한 사업활동을 펼치고 있다.